안녕하세요. 한국 메이크업 미용사회 회장 오세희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그 뷰티 산업 발전 방안을 주최해 주신, 사실 의정 활동하시다 보면은 어, 이런 토론을 연다는 게 쉽진 않은데 열어주신 김세연 위원장님과 이종배 위원께 대단, 위원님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뷰티인의 한 사람으로. 아, 또 여기 오늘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오늘 여기 뷰티 산업 발전 어, 토론회에 와서 보니까 제 경험이 떠올라요. 제가 그 저희 한국 메이크업 미용사회가 독립이 된 게 오 년이 됐습니다. 이천사 년에 업종 분리와 국가자격 신설을 정말 주장하면서 십 년 가까이 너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이천십오 년에 저희가 미용사에서 마지막으로 독립이 돼서 메이크업 미용사가 저희가 업종이 생기고, 그동안 이제 독립이 안 돼서 업종이 없었던 거죠. 그리고 국가자격 신설이 돼서 오 년이 됐습니다. 사실은 이 경험을 볼 때 우리 지금 현재의 사회 구도의 직업군이 너무 많은 직업군이 개발이 되고 발굴이 되고 세분화되고 또 전문화되고 그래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에이아이가 모든 걸 할 수 있는 시대에 누가 뭐를 하고 이게 아니라 어, 그런 제도권으로 들어와서 합법적으로 여러분들 산업을 키우고 직업을 떳떳하게 발전시키고 이런 것들이 진즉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 좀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위원님 두 분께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저는 금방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부와 국회가 같이 지원하고 또 이렇게 사회 이슈가 돼서 하고자 하는 정부가 의도, 의, 그런 의, 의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빠른 시간에 된다고 보고요. 반영구 화장은 이미 사실은 케이뷰티의 중심으로 있었죠. 왜냐하면 그게 어, 외국에서나 그 중국이나 동남아에서 특히 우리 손기술의 매력을 많이 느끼고 또 얼마나 많이 갔었습니까? 저희 오고 가고. 어, 저도 이제 그 많은 뷰티로 인해서 외국에서 오는 메이크업을 오는 사람들을 맞이할 때 꼭 반영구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그쪽에서 교육받고 이쪽에서 메이크업 받고 이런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종사자가 이렇게 많고, 어, 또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 독립이 될 수, 어, 독립이 아니죠. 업종 신설이죠. 업종 신설이 돼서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데 불구하고 이에 상충되는 부분이 좀 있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성적으로 어, 합법을 인정받지 못하고 어, 그동안 했던 거에 안타까움을 느끼고요. 지금도 저는 빨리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아까 그 김재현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열린 마음이 중요합니다. 열린 마음이라는 건 업종 간의 업종도 굉장히 인정을 해주고 서로 마음을 열어놓고 어, 내 것, 네 거가 아니라 같이 갈 수 있다. 우리가 힘을 합해서 이 마음을 열어줘야지만 이게 되는 거죠. 저가 하다 보니까 같은 동종의 업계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에 그 합의점을 찾는 데 있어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기회에 열린 마음을 가지고 어, 반영구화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깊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셔서 업종 신설과 국가자격 제도 신설이 하루빨리 되길 간절히 희망합니다. 그리고 또 그럼으로써 저희 뷰티 산업의 볼륨이 커지고 저희 같이 협업하고 어떤 시너지가 많이 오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하셔서 빨리 화이팅 하시기 바라고 오늘 여러분들의 계기로 많은 발전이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